안녕하십니까, 총덕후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아카데미에서 출시한 카구팔 들고 왔는데요. 어, 우선 본 제품을 한번 살펴보기 전에 박스아트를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박스아트는 상당히 감성이 네, 넘쳐납니다. 네, 감성이 되게 넘쳐나고, 음, 상당히 이 무직 박스의 네, 풍기가 팍 느껴집니다. 네, 음, 야, 박스는 무직이고요. 네, 아카데미에서 무직 박스로 나온 제품은 이 제품이 처음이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드네요. 자, 그럼 한번 제품을 한번 살펴보자면은, 자, 우선 디자인이 이런 식으로 되게 잘 빠졌습니다. 예, 디자인이 상당히 잘 빠졌고, 그 다음에 이 바디의 색감이 상당히 실제 나무가 아니냐는 그런 생각이 들 정도로 되게 색감 처리가 예술입니다. 예, 따로 나무에 나이테라든지 뭐 그런 거는 따로 구현이 안 돼 있는데, 그래도 뭐 이 정도 색감이면은 상당히 네, 어, 오해할 만한 예, 색감인 것 같아요. 예, 되게 색감 표현이 되게 좋고요. 어, 따로 아웃바렐 부분은 뭐 플라스틱으로 제작이 되어 있고, 꽂을 때 플라스틱이고, 그 다음에 요 총열 덮개를 고정해주는 이 부속 플라스틱이고요. 그 다음에 음, 총기 상부는 예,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습니다. 음, 그리고 요 개머리판, 여기 어깨에 견착하는 요 부분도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고요. 어, 바디는 뭐 제가 아까 말씀드렸나 기억이 살짝 났다 났다 하긴 한데, 이것도 아무튼 플라스틱입니다. 예, 그렇습니다. 근데 메탈 부속도 있습니다. 이런 방아쇠라든지 볼트 캐리어는 메탈 소재로 제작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본 제품에 또 놀라운 점이 하나 있죠. 바로 약실이 열리면서 그 동시에 탄피 배출까지 구현이 되어 있다는 점입니다. 어, 제가 상기, 생각하기로는 그 아카데미에서 그 탄피 배출을 시도한 제품은 이 제품이 처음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들어요. 예, 그렇습니다. 잠금장치는 요 뒤에 공이치기 부분을 누르고 그 다음에 요 레버가 있는데 요 레버를 이렇게 돌리면은 이 공이찌개가 고정이 되면서 이렇게 잠금이 됩니다. 그 다음에 풀 때는 이 공이찌개를 살짝 이렇게 잡아주고 이렇게 다시 돌리면은 이렇게 풀려요. 음. 약간 토이스타 카구팔과 되게 유사한 잠금장치를 하고 있습니다. 음, 그리고 본 제품은 구성품 또한 매우 좋아요. 멜빵이랑 여기 위에 스코프, 예, 그 다음에 탄클립이 기본으로 제공이 되고, 이 탄피 또한 아무래도 탄피 배출식 모델이다 보니까 기본으로 포함이 됩니다. 어, 그리고 본 제품은 옵션 또한 나와 있어가지고 별도의 옵션을 또 구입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 건스토어라는 그 매장인데요. 예, 거기서 이런 메탈 탄피라든지 뭐 강화 피스톤 등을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예. 그리고요, 본 제품은 음, 이런 질감이라던가 이런 마감 있잖아요. 이런 마감, 예, 전체적인 이런 마감이 상당히 좋아요. 예, 되게 좋고요. 총 자체도 막 그렇게 플라스틱이라 해가지고 되게 좀 내구성이 약해 보인다 그런 게 전혀 없어요. 네, 상당히 견고하고 야, 잘 만들었다 그런 느낌이 강하게 듭니다. 야. 자, 그러면 한번 제가 탄피 배출되는 걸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볼트 캐리어를 뒤로 후퇴를 시킨 다음에 이 지엠피에서 별도로 출시를 한 이 메탈 탄피 먼저 넣어서 한번 해볼게요. 테스트. 야, 이렇게 넣고, 이 클립이 원래 실총에서는 이 노리쇠를 전진을 하면은 자동으로 빠져나오게 되는데, 요거는 클립을 좀 별도로 이렇게 빼야 된다는 게 좀 아쉬워요. 예. 약간 실총의 그런 감성이 조금 더 추가되면 좋은데 이 부분에 있어서는 조금 아쉽습니다. 자, 한번 배출되는 거 잘 보세요. 쏘고 배출. 좋죠? 오, 플라스틱 탄피에 딱 맞았어요. 완전 좋다.
아우, 좋아. 어, 아, 이거 근데 이 부분에 있어서는 진짜 실총하고 거의 유사한 그런 좀, 어, 고증이 있네요. 탄피 립에 걸렸어요, 탄피가. 예, 탄피끼리 이 탄피 립에 걸려가지고 먹통이 되었습니다. 어, 근데 풀렸어요. 해볼게요. <laughs> 아우, 좋아. 어, 어우, 좋아. 자, 탄피. 와우. 야, 이 제품 쓰니까는, 아우, 제가 아까 직장에서 상상 때문에 스트레스, 그 스트레스 받은 게 있는데 그게 확 사라졌어요. 예. 야, 이거 대박입니다. 아주 그냥 스트레스 해소의 짱이에요. 예. 야, 그리고 본 제품은 제가 강화 피스톤을 장착해 놓은 상태라 가지고 소리 또한 되게 좀 경쾌한 상태입니다. 예, 그리고 탄속 또한 잘 나가는 그런 상태이고요. 예. 아무튼 그 부분을 좀 감안하시고, 예, 그 나중에 집탄을 테스트할 때 그때, 예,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바로, 예, 집탄 테스트하러 가시죠. 야, 이거 너무 좋네요. 근데 이거 탄피 언제 치우죠, 이거? 아, 자, 우선 탄피부터 줍고 바로, 예, 사격장으로 가시죠. 자, 집탄을 한번 확인을 해보자면은 한 발, 두 발, 세 발, 어, 아니다, 여기 두 발이 겹쳤네요. 두 발, 세 발, 네 발, 다섯 발. 오, 야, 집탄이 상당히 좋은데요. 예, 탄이 잘 모여주네요. 예, 되게 탄이 좀 잘 모여주네요. 예, 야. 지금 보시면은 여기 팔 점짜리 하나, 한 두 발 맞고, 구 점짜리 두 발 맞고, 예, 칠 점짜리 한 발 맞는데, 야, 네, 괜찮네요. 예.
이게 거리가 삼 미터라 가지고 좀 그런 거일 수도 있는데, 한번 제가 시간 날 때 야외에서 조금 사거리를 멀리해서 한번 또 쏴보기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이상 총덕후였고요. 네, 다음에는 또 새로운 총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